일 년 추운하다 오나 아, 투명성까지 아, 태그됐습니다.
어, 정형돈 먼저 터치했고요. 아,
일 년을 끌어온 남자들에게 아, 먼저 한타 해머리 받아치기 다시 한번 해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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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면 승부는 재석이 밀려요. 정면 승부 밀려요.
어, shoulder block.
Shoulder block. 정면 승부는 안 되니까 안 된다니까요. 절대 안 됩니다. 진행을 제외하고선 정형돈에게 힘으로 싸우는 거는 이거는 아, elbow drop 아, elbow drop. 이거 보십시오.
어,
왜 정형돈에게 웃기는 거 제외하고 정면 승부를 겁니까?
이 웃기는 부분에서는 유재석 씨가 일인자 할 수밖에 없는 레슬링은 아니거든요.
아, 네, 너무 흥분했어. 너무 흥분했어요. 탈진했습니다. 힘이 없어요. 두 다리로 서 있기조차 어려운 유재석 코너에 몰아넣고 body press. 아, 이제 최고죠.
어, schoolboy죠.
Schoolboy school 커버 one, two, 반칙. 아, 아, 이러면 아, 이제 태그 매치에도 네 명 다 나오면 경기 끝난다는 얘기예요.
아, 반칙 끊었고요. 아, 더블 크로스 라인.
아, 이제는 네 명 다 나왔어요. 네 명 다 나오면 반칙 이거 뭐 할 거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. 이제 정면 승부예요.
어, Jeong Jun-ha 선수 일단 링 밖으로 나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인데요.
나가 떨어지면 안 돼요 지금. 상대는 둘이 싸우는데요. 정형돈 혼자 둘이 싸우라는 얘기입니까? 정형돈 혼자 어떻게 둘이 싸웁니까? 아, Jeong Jun-ha.
거의, 거의 지금 뭔가 피니시급 합체 공격 시도를 하는 것 같은데요.
네. 아, 이거는 더블팀 크로스라인. 더블팀 크로스라인. 아, 키가 작은 손스타가 들어주고 유재석의 마무리.